네.
네.
원래 예정된 금액이 2,000에 200, 하나는 2,000에 한 185, 작은 거는 185.
네. 네네.
예, 그렇게 예정 금액이네요, 보니까.
아직 분양이 안 돼 있는 거고.
네, 14층 아직 안 됐어요. 그게 지금 30평 정도면 되나요?
아니요, 작은 평수가 낫죠. 지금 가면 볼 수 있어요?
아, 예, 오시면 보실 수 있어요.
아, 그럼 제가 그만 갈게요.
예, 저희 사무실로 오세요, 굿메이트.
네. 예. 네.
네.
자, 이미 뭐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 새 건물에 들어갈 때는요, 그게 지금 이제 개인이 갖고 있는 건지 분양이 됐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. 뭐 사실 중요하다기보다는 알아서 나쁠 건 없죠. 그러니까 회사가 만약에 가지고 있다 아직, 그럼 뭐냐면은 우리한테 임대를 하면은요, 임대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매매를 하기가, 분양을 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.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회사가 임대를 한다? 그러면 얘네들은 어차피 이 푼돈에 매매, 저기 뭐야, 얽매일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어떻게 해주는 데도 있냐면요, 100곳, 실제로 제가 이 제안을 받았었는데 100곳의 경우에는요, 월세가 이제 예를 들어 만약에 그때 거기가 2000에 100이었어요. 어떻게 하냐면은 1년 월세를 면제를 해줘요. 1년 월세를 1200을. 근데 웃긴 게 뭐냐면요, 제대로 그걸 받은 다음에 1년 월세, 1년치 월세를 돈을 돌려줘요. 아, 그 무슨 얘기냐면 12개월 동안 그냥 월세를 안 내고 그냥 있게 해주는 게 아니고요, 돈을 미리 땡겨서 줍니다. 그걸로 인테리어를 하라고. 신기하죠? 인테리어를 하라고 돈을 줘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사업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그렇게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그게 임대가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들어가면은 노답인 거예요, 진짜. 나만 마음에 들어서 들어가면 뭐해. 완전 들어오면은 이렇게 다 비어 있는데. 자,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굿메이트 부동산을 가기로 했잖아요. 근데 굿메이트 부동산에 가기 전에 이것저것 물어본 그 근거를 가지고 다른 부동산에 한번 먼저 가보는 거예요. 이렇게 여기 예스 부동산에 가가지고 혹시 물건을 가진 게 다른 게 있는지, 가격이 좀 다르게 나와 있지 않은지 그거를 물어보는 거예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